아우, 레포데가 오늘 드디어 4년 만에 오늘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진짜 4년 만에 제대로 된 업데이트. 이게 어떤 업데이트냐면요. 자, 오늘 8월 21일 업데이트 된 거. 잠재적인 원격 코드 실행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해커원을 통해 보고되었습니다. 자막 현지화에 대한 업데이트. 그러니까 자막 현지화 이게 끝입니다. 자, 뭐 어떤 게 업데이트 됐냐? 자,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죽생, 교차로, 암죽, 말라리아, 장대비, 교구, 희생, 무자비, 충돌거수, 사망자, 출근무드, 피로무드사, 차가운 계곡 있죠? 이게 원래 콜드 스트림이라고 영어로 떴었는데, <laughs> 콜드 스트림 영어로 떴었는데, 그냥 한글로 차가운 계곡이라고 그냥 이거 하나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그냥 뭐 대전 모드나 이제 캠페인 뭐 가보시면은 이제 뭐 특수 좀비 막 잡는 거 있잖아. 특종 같은 거 잡으면은 옆에 이름 뜨잖아요. 그것도 하나 바뀌었어요. 예, 특수 좀비 잡을 때 그 왼쪽에 뜨는 그 영어 그 조그만하게 뭐 누가 누구를 잡았습니다. 그것도 이제 바뀌었어요. 이제 처치하였습니다. 이렇게 바뀌었을걸요 아마. 근데 구경 가보겠습니다. 아, 많이 이상한데 이거?
Reloading!
그렇죠. 저렇게 노셀이 저렇게 짜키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뜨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노셀 화살표 짜키 이런 식으로. 닉이 저 A Y H Y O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정말 간략해졌어요. 정말 저거는 좀 노다 패치입니다. 이거는. 제가 노셀이 This is AD carry, 제가 제 닉네임이죠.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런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네요. 이런 썩을 놈의 업데이트. 예. 이게 업데이트가 끝이에요. <laughs> 제일 중요한 업데이트. 기본적인 컨텐츠 업데이트는 없습니다. 정말 기분이 참 뭐같네요. 예. 제일 중요한 업데이트.
제일 중요한 업데이트, 왜 채팅 업데이트 뭐 이런 것 좀 업데이트를 좀 됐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업데이트가 없네요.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차단된 유저 그런 거 업데이트. 그리고 뭐 또 뭐지? 콘솔 킥 업데이트가 뭐 됐다고 하는데, 그 왜 콘솔 킥, 그 콘솔 킥 만약에 콘솔 킥이, 그러니까 콘솔 킥으로 인해 그러니까 그 유저가 강퇴당하면은 왜 로비방 가지면서 이게 누구누구한테 뭐 킥을 당하였습니다 이렇게 뜨잖아요. 그거 한글화 해줬습니다. 끝. 아, 개빡친다. 개빡친다. 뭐 쉽게 말하면은 뭐 어디 보자. 야, 아무 서버 하나 들어갈게요. 이런 서버 들어가면은 가만히 있다가 이제 킥당하는데 그거 한글화 해줬습니다. 근데 솔직히 한글화, 그러니까 뭐 이제 와서 자막 현지화 업데이트를 해줬다는 거 보면요, 뭐 좀 약간의 뭐 가능성은 좀 있겠죠. 이게 뭐 이거 닉네임을 바꿔야 되나 이걸? 아니 또 아무튼 누구한테 한번 콘솔 킥을 한번 당해보려고 좀 하는데 콘솔 킥을 당해볼 유저가 없네요. 잠시만요. 누가 내 방 한 번만 들어와서 나를 좀 콘솔 킥 좀 해주실 분 있나요? 그것만 좀 보게. 좀 확인만 하게. 야, 마가레 네가 방장 해봐. 기다려봐. 마가레 네가 방장 잠시만 해봐.
네.
너 콘솔 킥 할 줄 알지?
그거요.
게임, 지금 게임 시작해.
들어가갖고 킥하고 먼저 근데
들어가서 kick this is ADK 저렇게 치면 돼. 그렇지. 콜드 스트림, 차가운 계곡. 이렇게, 그냥 이런 한글 패치 됐습니다. 하, 빡친다.
<laughs> 진짜 자그마한 패치.
나는 오늘 카톡방에 우리 장트톡방 거기에 레포데 업데이트 됐다고 해가지고, 와, 진짜 레포데 업데이트 됐나 해가지고, 난 설마 또 이제 또 버그 패치겠지? 이러겠는데, 뭐 아무튼 뭐 패치 내용을 보니까 한글화 자막 패치 나왔다 하길래, 이 새끼들 봐라 해가지고 또 보러 왔더니만 그것만 했어.
자막 패치.
하, 진짜.
네, 딱 그것만 했네요.
야, 콘솔 킥 해봐.
This
You stay safe.
All right, people. Let's get to that bridge. You mean that blurry line on the horizon? Let's not get ahead of ourselves here.
킥하고 그냥 붙여서 적으면 돼요, 이거?
킥하고, 아니, 콘솔창 킥 치고, 점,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한번 하고, 내 닉네임.
네. 네. 네.
I can't do this on my own. Give me some help.
내가 이거 뭐, 저거 자막도 한글 됐다고 하던데?
Thanks.
잠깐만, 안 먹히는데요? 잠깐. 왜 안 먹히지? 이렇게 적는 거잖아요, 지금. 저거. 네, 그거 적었는데 안 통하는데. 뭐야, 이거 왜 이래.
안 통한다고?
Reloading.
엄청 많이 적었어요, 지금.
저기 혹시 우리 내 방에 두 명만 도와줘요. 두 명만. 두 명만 와가지고 인간으로 와주세요.
사람 적어서 그런 건가?
아니, 그게 아니고.
네.
누가 두 명만 와서 내 팀으로 와봐, 좀. 잠시만.
우진님 딱 들어오시면 되겠네. 킹 니글 해볼까요, 그러면?
아니야, 킹 닉은 안 돼. 더 안 돼. 누가 한 명만 더 와봐, 한 명만. 한 명만 더 오면 되겠다.
Jockey.
들어오고 계시네.
Reloading.
한 명만 더 와봐요, 한 명만. 그러니까, 킥 투표도 한글화 됐다고 하는데, <laughs> 잠시만. 저 우리 팀으로 와줘, 한 명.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스칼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이것도 한글로 됐네? 전체 대화 변경, 씨.
어떤 거요? 아, 그것도 됐어요.
아니, 왜 쓰잘데기 없는 건 패치 진짜 잘하네, 야들. 이제 보니까.
들어가셨다.
나스칼, 우리 팀으로 와봐. 아니, 기다려봐. 아니, 시끄러봐. 야, 빨리 라스칼님.
Let me tell you something.
야, 마가, 니가 우리 팀으로 와.
지금 그럴까요? 이미 다 찼다는데.
됐다, 됐다. 투표해가지고, 나 해봐. 투표해봐. 투표로 나 해봐. 투표로 F1번 누르지 말고, 투표로 나 킥해봐. 우선 기다려봐. 투표 킥해봐.
투표.
플레이어가 this is를 추방하였습니까? 이렇게 뜨네요. 예. 그리고 F1번 눌러서 킥해봐, 나. 어차피 이거 방폭해야 되니까. 누가 투표 아무나 해봐, 빨리. 킥해, 킥해, F1. 와, 킥당했다. <laughs> 와, 킥당했다.
<laughs>
이것도 한글, 이거는 뭐, 맞네.
세상에.
이건 세션에서 추방당했을 때, 이거 끝이네, 이거는. 에헤. 근데 이렇게 한글화가 됐습니다. <laughs> 자, 이게 끝이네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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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너 방폭하면 돼.
네.
이게 어떤 차이 있냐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기다려봐요. 그러니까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제가 좀 약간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왜 뭐가 바뀌었는지 뭐 좀 이해 안 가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야. 이거 뭐가 바뀐 거예요? 이거 뭐 그런 거 있잖아. 왜 가끔씩 뭐 그런 거 있잖아. 왜 뭐 티가 안 나는, 티가 안, 뭐 티가 너무 안 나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뭐가 바뀌는지 모를 만한
그냥
비교 영상.
비교해드릴게요. 비교.
Hey, check it out, man. That's a Midnight Riders. Never heard of them. They any good? Yeah, they're a pretty big deal, all right. Hell yes.
우선 저희 방송은 영상 편집 그런 거 없이 그냥 노빠꾸로 그냥 영상 다 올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I saw 'em at 07, front row center.
그러고 보니까 차저도 한글화 됐네? 차저. <laughs> 원래 영어로 CH 그 뜨잖아. CHARGER 그렇게 뜨잖아. 이거 한글로, 그것도 한글화 됐네.
저것마저 한글.
차저. 맞네.
야.
이제 봤네. 차저가 엄마 차저. 뭐 그런 거. 아무튼 그러니까 왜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뭐 어떻게 바뀌었는지. 뭐 예를 들어 헌터 이렇게 헌터 소환하잖아.
Hunter!
그러면 여기 왼쪽에 보면은 처치 는 this is educator K 그 오른쪽 헌터 이렇게 적혔, 이렇게 적히잖아요. 그러니까 적혔잖아. 네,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 원래 이전에가 어떻냐면요.
원래
자, 원래 이전에 어떻냐면요. 예를 들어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특 좀 잡은 거 영상 있나? 아, 여기 있다. 원래는 예전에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십성 맥주가 짜키립을 죽였습니다 라고 이렇게 뜨잖아. 이게 원래 이게 그거였는데 지금 저렇게 너무 간략하게 좀 해줬어.
저렇게 spitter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예전 게 나온대. 근데 이렇게 바뀌어졌네요. 혹시나 한번 잠만요.
Looks abandoned.
탱크 한번 해볼게요. 잠만요. 이게 원래 뜨던 자막도 한글화 됐는지 한번 볼게요.
Mother of mercy. <laughs> Oh, yeah. Hey. Oh, yep. No. Oh, damn. Woo. Careful. Lord. Can we get going? Lead on. Yeah. Yeah, boy. Careful. Look. I'm on the way. Hey, nice job. Over there. Break time.
근데 컴퓨터 생존자 이름은 아직 한글이 아니네.
Anyone out there?
그러네요.
Let's stop.
근데 업데이트 됐는데 그 업데이트가 정말 쓰잘데기 없는 업데이트를 왜 이제 와서 한글화 패치를 해줬는지 저는 이해를 못하겠거든요.
Whoa, what?
저는.
Wait here. Over there.
아니 레포데 원래 같으면 업데이트 처음에 출시할 때 바로 해주지 않을까요?
Over there.
원래는 게임. 아야 아프다.
Hank! Look here. Check this shit out. Ready for this?
우선은 뭐 자막 보면은
Hang in there a few more seconds.
다 우선 한글이네요. 예, 이건 다 한글 됐네요. 그 죽생 1챕터 시작할 때 거기 그 어디지? 그 처음에 시작하면은 hey 뭐 하면서 그거 가끔씩 영어 자막 떴었잖아. 그것도 바뀌었는지 한번 볼까?
Hello?
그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잠시만요. 그 왜 처음 시작할 때 그 왜 헬리콥터 지나가가지고 애들 막 자막으로 뭐 hey 뭐 여기 있어요 막 하면서 뭐 아우 shut the fuck 하면서 뭐 이런 영어 막 나오잖아 막. 그것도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그 엘리베이터 탈 때 그거 지들 자기소개할 때 그것도. 예.
Hey! Come back! Come back! Oh, he ain't coming back.
That chopper looks like it's heading to the evac center at the mall.
Gotta agree. Let's follow them to the mall. I'm not about to, but I ain't stupid neither. Let's glance away.
Walk out.
Oh!
우선은 한글 돼 있네요. 이거는. 그리고 그 뭐지 그 엘리베이터 4명이서 다 탈 때 그거 자기소개 나올 때 거기서 그것도 한번 봐야 되니까.
와, 핑이 1이다, 1.
Hey, everybody in the elevator!
릭. 이거는
My name's Rochelle. You?
My name's Ellis, but some people call me L.
그냥 코치 노세. 이거는 영어로 나오네.
But I really prefer Ellis because L kind of sounds like a girl's name. But if you prefer to call me L, I guess you can.
이거는 그냥 영어로 나오네요. 이 전망 패치. 예. 그냥 딱 이제 눈에 보이는 것만 패치했네요. 예, 안녕하세요. 딱 눈에 보이는 것만, 예, 패치됐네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좀 약간 그 좀 구식이었다면 지금은 좀 약간 클래식으로 좀 바뀌어졌다? 좀 약간 좀 뭐 약간의 그 뭐랄까요, 그거 심플.
저 이렇게.
그러니까 심플로 바뀌어졌다. 딱 이거네요. 아, 그런 건 버그 안 고쳐져요. 버그 패치로 이미 떴었겠죠. 그런 건. 안 고쳐. 절대 안 고쳐요. 희생맵 한글로 됐는지 한번 봐주세요. 잠시만요. 희생. 한번 1챕터만 한번 플레이해 줄게요. 1챕터 그 처음 시작할 때 그 막 기차 타면 그 애들 막 그 막 말하잖아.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것도 패치됐는지. 원래 이게 영어로 Sacrifice였나요? 이 맵 이름이 원래?
Man, Zoe is pissed. I'm pissed too.
이건 아예 자막 안 뜨네.
This is you pissed. Shut your traps. Let's move out. Watch yourself now, Francis.
형 마이크요.
아, 미안해. 아, 지금 됐어?
네? 네네네, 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마이크 제가 원래 마이크가 제가 한 4년 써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무튼 원래는 차가운 개울이었는데 차가운 계곡으로 바뀌었네요. 또 원래 cold stream이면은 stream이 원래 계곡인가요? 그냥 아무튼 피로 물든 수확도 Blood Harvest에서는 피로 물든 수확으로 바뀌었네요. 이것도 차가운 계곡에서 차가운 계곡으로 바뀌었고, add-on 캠페인도 그냥 add-on 캠페인으로 한글로 ADDON 그거 아니고.
그다음에 뭐 희생도 원래는 뭐 sacrifice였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무튼 희생으로 바뀌었네요. 아무튼 나머지 같은 경우도 이거는 애초에 그냥 유저들이 만든 맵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안 바뀔 거고, 우선 이거 스킨, 이거 잠시만, 이거 우선 스킨 한번 빼보고 제가 지금 그 로비 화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그 보면은 이거 원래 뭐 메인 화면은 이런 것도 다 바뀌었을 거 아니에요. 이것도 다 영어로 적혀 있었을 건데, 자, 캠페인 플레이어, 변형 모드, 이거 원래 mutation 모드라고 적혀있지 않아? 내가 하도 이거 스킨 오래 써가지고 난 이건 몰랐는데. 리얼리즘, 대전 모드, 리얼리즘, 서바이벌, scavenge, 싱글, 캠페인, 변형, 리얼, 이거 다 한글로 바뀐 것 같은데? 여기서 애드온도 이거 영어, 이거 원래 add-ons 하면서 옆에 이거 이렇게 또 add, ADDON 뭐 마이너스 S였나? 뭐 아무튼 이렇게 뭐 적혀 있을 텐데, 아무튼 이것도 한글로 바뀌었네요. 부록 이런 것도 바뀌었고, 그냥 다 한글 패치네요. 그냥 뭐 그냥 현지화 패치했네요. 그냥 간략한 이게 끝이네요. 아유, 변형 모드 이거는 뭐 그대로네. 그거 보자. 아, 이거 원래 위에 한글 다 한글이었어요? 아, 미안합니다. 저는 스킨만 써왔기 때문에 저는 모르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몇 년 동안 프렌다 스킨만 써와가지고, 아유, 13년도부터 저 프렌다 스킨 써와가지고 모르겠어요. 빼본 적이 없어. 아무튼 이거는 바뀌었을 걸 같은데, 바뀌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예, 리뷰 끝.